안녕하십니까, 경대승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일 일요일 경대승의 압축마권 두방마권 경마방송을 지금부터 힘차게 시작을 하겠습니다. 음, 어, 지방은 몇몇 지점에서 뭐 코로나 백신을 맞으신 분들에 한해서 뭐 추가 입장이 가능하겠고요. 어, 아마 수도권은 시월 말에 어떤 소개 성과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그때그때 상황 상황을 잘 대처해 나가면서 팬 여러분들에게 좋은 마권 마권 추천드리는 그런 경마 해 드릴 테니까 경대승의 경마 많은 응원 바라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꼭 눌러주십시오. 구독 그리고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 저 경대승에게 힘을 실어 주십시오. 오늘의 승부경주는 삼삼입니다. 서울경마도 삼 경주, 부산경마도 삼 경주입니다. 서울 삼, 부산 삼. 자, 두 개 경주 경대승의 경마 많은 응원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일 경주부터 바로 시작을 합니다. 일 경마는 일 경주부터 마지막 경주까지 서울권을 먼저 한 다음에 곧바로 부산으로 넘어가는 시스템으로 돌아갑니다. 자, 이세마 경주로 펼쳐지는 서울 일 경주는 배팅의 축은 사 번마 월드포스로 놓고 때려주십시오. 어, 해볼 만한 상대들과 뭐 이세마 경주이기 때문에 뭐 주폭도 조금 더 올라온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한 바퀴 선행으로 버틸 수 있다라고 봅니다. 사 번마 월드포스, 사 번 월드포스를 배팅의 축으로 세놓고요. 자, 천 미터 단거리 경주에 초반 발주부터 집중할 네 마리 말 최선을 다해서 골라냈습니다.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삼 번 라운더 피버, 오 번 질주전사, 칠 번 스피드 갤럽, 구 번 영블라드 네 마리입니다. 직선 끈끈하게 도전할 네 마리에 대한 도전 노림수, 그 노림수를 나머지 말보다 세게 주목할 각오를 갖고 서울 일 경주 팬 여러분들 한번 체크해 주시죠. 삼 번, 오 번, 칠 번, 구 번, 한 번 더 삼, 오, 칠, 구, 요 네 마리 말 꼼꼼하고 철저하게 비교 체크한 다음에 선행으로 한 바퀴 버틸 수 있다 라고 볼 각오에 사 번마 월드포스, 사 번 월드포스에 붙어서 쌍으로 복으로 삼복으로 최선을 다해서 팬 여러분들에게 맞고 쳐드릴 서울 일 경주입니다. 서울 제이 경주입니다. 천삼백, 뭐 긴 거리 경주가 뭐 너나 할 것 없이 버거운데 일 번 그레이캐시 쏘던 삼 번 더블, 아, 사 번 어, 특급 여왕이 쏘던, 아, 잘 안 보입니다. 사 코너 이후 직선에서 뚫고 올릴 수 있다라고 보고 들어가고요. 이 번말 리얼 콩코드, 이 번 리얼 콩코드의 직선 역전 도전, 그 노림수를 세게 주목하면서 이 번말 리얼 콩코드를 배팅에 축으로 세놓고 이 작권을 때려주십시오. 자, 문제는 천삼백 거리인데도 추입으로 도전할 수 있는 말들, 뭐 십일 번, 십이 번, 칠 번 이런 말들이 분명히 덜 보여지는 그런 경기장 조건이라면 아무래도 앞에 붙여놓은 말들에 대한 전력 노림수를 조금 더 주목할 수 있다라고 보면서 나머지 말 중에서 네 마리 말 골라냈습니다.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일 번 그레이캣, 삼 번 더블 테이크, 오 번 옐로우캣, 육 번 페페런 네 마리가 조금 더 보여지는 그런 경쟁 조건 흐름을 보이고 있더라고요. 천삼백 거리로 펼쳐지는 국내산 육군 검증이 다들 필요한 말들 간의 한판 접전 흐름 최선을 다해서 번호 찾아냈습니다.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일 번, 삼 번, 오 번, 육 번 한 번 더 일 번, 삼 번, 오 번, 육 번 네 마리 말 꼼꼼하고 철저하게 비교 체크한 다음에 최적 전개를 통해서 사 코너 이후 쭉 밀어붙여 이겨버리는 노림수까지 주목하고 이 번마 리얼 콩코드, 이 번 리얼 콩코드에 붙여서 쌍으로, 복으로, 삼복으로 최선을 다해서 팬 여러분들에게 막권 쳐드릴 서울 이경주입니다. 서울 제삼 경주입니다. 천칠백 아, 긴거리 경주로 펼쳐지는데 이걸로 한번 승부 만들어 내겠습니다. 경주 퇴역 자마 연령 오픈 경주로 펼쳐지는데 상금이 많습니다. 노림수를 갖고 들어갑니다. 정말 제대로 한번 제대로 한번 막권 끄집어내 드리는 그런 경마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천칠백 장거리 경주이기 때문에 사 코너 이후 직선에서 쭉 칠 수 있다 판단되는 그런 노림수 말을 골라냈습니다. 그 말을 축으로 쌍식으로, 복식으로, 삼복승식으로 싹 한번 막권 끄집어내서 제대로 돈 환급 받아내는 그런 경마 한번 만들어내겠습니다. 많이 성원해 주십시오. 자, 천칠백 긴 거리 경주로 펼쳐지는 경대승의 승부경주 서울 삼 경주 현장 속보. 자, 밑에 자막에 나가고 있는 공육공 육공삼 천 번 그리고 문자 신청에 많은 응원, 뜨거운 성원 바라겠습니다. 서울 제사 경주입니다. 아, 이번에도 역시 경주 퇴역 자마 아, 경주인데 이번에는 천사백 나름대로 짧은 거리에 대한 거리 조건이기 때문에 구 번마 남산시대 구 번이 좀 더 유리해져 있습니다. 뭐, 뭐 추입은 아니고 선행은 못 가지만 선입 후 밀어붙여 이겨버리는 그 노림수를 주목을 합니다. 구 번마 남산시대, 구 번 남산시대를 배팅에 축으로 세웠고요. 자, 천사백 거리에 대한 거리 도전, 에, 승군전에 도전하는 뭐 이 번, 십이 번, 아 정말 잘 안 보여주는 그런 경주대한 조건 흐름을 보이고 있고요. 천사백 거리에 나머지 말 중에서 직선 강공 도전에 네 마리 말을 집중적으로 노릴 각오입니다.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오 번 실버 드래곤, 육 번 논스톱 지상, 칠 번 록파이터, 십 번 올드 스페셜의 요 네 마리입니다. 자, 예를 들어 기습 노림수가 있는 뭐 사 번이나 외곽의 십이 번이나 승군전에 도전하는 이 번이나 아 정말 잘 안 보여주는 그런 경기의 조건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천사백 긴 거리 경주로 펼쳐지는 서울 사경주. 자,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오 번, 육 번, 칠 번, 십 번, 한 번 더 오, 육, 칠, 십, 요 네 마리만 꼼꼼하고 철저하게 비교 체크한 다음에 일찍부터 넘어가 이길 수 있다. 이겨내는 것이 가능한 경쟁 조건으로 볼까고에 구 번마 남산시대 구 번에 붙여서 쌍으로 복으로 삼복으로 최선을 다해서 팬 여러분들에게 막권 쳐드릴 서울 사경주입니다. 서울제 오경주입니다. 열두 마리 말, 아, 암말 경주에 대한 거리 조건인데 뛰어봤던 말들 간의 뭐 리턴 매치도 좀 더 보여지고, 자, 그 중에서 칠 번마 드림 노크 칠 번입니다. 직전에는 아침 기상 때문에 솔직히, 어, 힘소진, 사건 힘소진이 굉장히 심했다, 뭐 이렇게까지 보, 보여주고 있는데 이번에는 단독 댕, 뭐 나름대로 치고 나가 버티는 것이 가능한 천삼백 거리로 봅니다. 암말 경주이기 때문에 더 유리해져 있다라고 보도록 하고요. 칠 번마 드림 노크, 칠 번 드림 노크를 배팅에 축으로 세웠고요. 끈기를 바탕으로 직선 강공 도전에 네 마리만 골라냈습니다. 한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사 번 케이블레이드, 오 번 골드 스파이크, 십 번 히어로 스피드, 십일 번 댄싱 위드 유 네 마리입니다. 반대로 추입으로 도전할 십이 번, 일 번, 삼 번, 아 정말 잘 안 보여주는 그런 경쟁 조건을 보이고 있더라고요. 천삼백 거리로 펼쳐지는 암말경주 서울 오경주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사 번, 오 번, 십 번, 십일 번, 한 번 더 사, 오, 십, 열하나 요 네 마리만 꼼꼼하고 철저하게 비교 체크한 다음에 초반 쭉 밀어 직선 버틸 수 있다 라고 볼까 후에 선행마 칠 번마 드림 노크 칠 번에 붙여서 쌍으로 복으로 삼복으로 최선을 다해서 팬 여러분들에게 막권 쳐드릴 서울 오경주입니다. 서울제 육 경주입니다. 이번엔 역시 천사백 긴거리 경주에 대한 거리 조건인데 음, 뭐 따라가는 전개 조건을 보이고 있더라고요. 구 번마 유니콘 브라보가 따라가는 전개 조건입니다. 예를 들어 뭐 칠 번이 쏘는 경주에 대한 조건 속에 외곽에 열하나 열둘도 일찍 붙는데 천사백 거리에 대한 거리 도전이라면 구 번마 유니콘 브라보가 어, 몰고 나가 직선에서 뚫고 올라오면서 이겨내는 그 노림수를 조금 더 주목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구 번마 유니콘 브라보, 구 번 유니콘 브라보를 배팅에 축으로 세워놓고 우차권을 때려주십시오. 자, 구 번에 붙여서 어, 십마 일 번, 제거만 육 번 이런 말들은 천사백 거리가 버겁다라고 보고, 보고 있기 때문에 안 보겠고요. 자, 나머지 말 중에서 네 마리 말 골라냈습니다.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삼 번 문학 앙코르, 칠 번 대군 피닉스, 십일 번 맥스런, 십이 번 제이에스 군주, 네 마리의 직선 강공에 대한 흐름들을 그 이외 나머지 말보다 세게 주목하고 들어가면서 천사백 긴 거리 경주로 펼쳐지는 서울 육 경주. 자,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삼 번, 칠 번, 십일 번, 십이 번, 한 번 더 삼, 칠, 열하나, 열둘, 요 네 마리 말 꼼꼼하고 철저하게 비교 체크한 다음에 일찍부터 직선 넘어가 이길 수 있다라고 볼 각오에 구 번마 유니콘 브라보, 자, 구 번에 붙여서 쌍으로, 복으로, 삼복으로 최선을 다해서 팬 여러분들에게 막권 쳐드릴 서울 육 경주입니다. 서울 제칠 경주입니다. 짧은 거리 천이백 거리의 혼합 경주인데 뭐 국산마들이 더 많은 그런 경주된 조건 흐름입니다. 배팅의 축은 음, 말 전혀 이상 없더라고요. 더구나 짧은 뭐 천이백 거리이기 때문에 그냥 쏘고나가 한 바퀴 잡아돌린다 라고 보고 가고에 사 번마 위심이, 임기현 기수 올라탄 사 번 위심이의 쭉 뻗어 직선 이겨내는 버텨내는 의지를 세게 주목하면서 사 번 위심이를 대축으로 세놓고 무조건을 때려주십시오. 사 번 위심이 붙여서 꼼꼼하게 나머지 말들 비교 체크했고요. 한두 한두 비교 체크를 했고요. 네 마리 말 골라냈습니다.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일 번 장산골드, 삼 번 대제여인, 팔 번 마이티붐, 십이 번 럭키봉성의 네 마리가 그 이외 나머지 말보다 천이백 거리이기 때문에 조금 더 유리하다라고 읽혀지는 경기전 조건. 나름대로 짧은 거리로 펼쳐지는 혼합 삼 등급의 암말 경주인 천 서울 칠 경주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일 번, 삼 번, 팔 번, 십이 번, 한 번 더 일, 삼, 팔, 열둘, 요 네 마리 말 꼼꼼하고 철저하게 비교 체크한 다음에 쏘고나가 버틴다, 버틸 수 있다 라고 볼 각오에 사 번만 위심이, 사 번 위심이 붙여서 쌍으로, 복으로, 삼복으로 최선을 다해서 팬 여러분들에게 막권 쳐드릴 서울 칠 경주입니다. 서울 제팔 경주입니다. 이번에는 천팔백 장거리 경주로 펼쳐지는데 음, 스타트가 되는 말이 뭐 꼼꼼하게 비교 체크해봐도 별로 없기 때문에 뭐 선행 출하에도 한번 노릴 수 있고요. 최소한 선입은 되는 경주한 조건 십 번만 어디 가나 십 번 어디 가나에 천팔백 장거리 경주에 대한 도전인데 해볼만 하다라고 보면서 십 번 어디 가나를 배팅의 축, 그 대신에 복승식 축입니다. 복승식 축으로 대놓고 장판을 때려주십시오. 천팔백 장거리 경주에 대한 거리 도전 속에 근성 있게 사 코너 이후 직선에서 도전해야 될 말, 나머지 말 중에서 네 마리 말 골라냈습니다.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육 번 콰이어트 아델, 칠 번 스토미, 십일 번 더드림, 십이 번 파이어로드 네 마리의 직선 강공 도전에 대한 노림수를 그 이외 나머지 말보다 세게 주목하고 들어가면서 천팔백 장거리 경주로 펼쳐지는데 장거리 경주이기 때문에 직선에서 순위가 판가름 난다라고 봅니다. 자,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육 번, 칠 번, 십일 번, 십이 번 한 번 더 육, 칠, 열하나, 열둘 요 네 마리 말 꼼꼼하고 철저하게 비교 체크한 다음에 쏘고 나가 이겨내는 노림수까지 주목을 하고 십 번만 어디 가나 십 번 어디 가나에 붙여서 복으로 삼복으로 최선을 다해서 팬 여러분들에게 막권 쳐드릴 서울 팔 경주입니다. 서울 제구 경주입니다. 서울 구 경주를 마치고 곧바로 부산으로 넘어가겠는데 부산에서도 팬 여러분들에게 좋은 막권 막권 쳐드리겠습니다. 자, 배팅의 축을 칠 번마 정문사이 직전에 태종이가 뭐 기습을 치고 나가 가로수길을 뭐 여유있게 이겼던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 나머지 말보다 초반에 치는 탄력 그것이 분명히 살아났다라고 보면서 칠 번마 정문사이에 쏘고 나가 그대로 버텨내는 노림수를 주목합니다. 칠 번 정문사이를 배팅의 축으로 세워놓고요. 천팔백 장거리 경주에 대한 거리도전 요거 삼복승식 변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이거 삼복 변수가 있습니다. 그 노림수를 갖고 네 마리 말 골라냈습니다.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이 번 슬링스톤, 육 번 레이먼드, 팔 번 팔십팔 빅토리, 구 번 금아 에크미의 요 네 마리입니다. 바닥 추입의 일 번이나 뭐 재건마 삼 번을 비롯한 나머지 말들을 과감히 깨버린다는 도전 의지까지 갖고 들어가는 서울 구경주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이 번, 육 번, 팔 번, 구 번 한 번 더 이, 육, 팔, 구 이 네 마리 말 최선을 다해서 한두 한두 비교 체크한 다음에 승분전에 바로 선행으로 버틸 수 있다라고 볼 각오에 칠 번마 정문사이, 칠 번 정문사이에 붙어서 쌍으로 복으로 삼복으로 최선을 다해서 팬 여러분들에게 막권 쳐드릴 서울 구경주입니다.
부산 제일 경주입니다. 이 세 암말 경주로 펼쳐지는데 뭐 선행출하에도 노릴만 하고요. 뭐 따라가도 된다 라고 보고 들어갈 각오에 오 번마 에이치데이 십구 조 연관내 마방의 오 번 에이치데이의 직선 다부진 근성발이 한발 그 도전 노림들을 세게 주목하면서 오 번 에이치데이를 배팅에 추로 세놓고 무차권을 때려주십시오. 자, 나머지 말들 아 정말 어, 주폭 어, 걸음 비교를 했습니다. 정말 꼼꼼하게 비교 체크했고요. 나머지 말 중에서 네 마리만 골라냈습니다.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일 번 비케이 마셜, 이 번 희망펀치, 삼 번 스텔루나, 팔 번 그린 스피드 네 마리입니다. 아 정말 분명히 보여주는 어, 그런 경주의 조건 흐름을 보이고 있더라고요. 천 미터 단거리 경주로 펼쳐지는 이세마 경주 부산 일 경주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일 번, 이 번, 삼 번, 팔 번 한 번 더 일, 이, 삼, 팔 요 네 마리 말 꼼꼼하고 철저하게 비교 체크한 다음에 쏘고나가 이긴다, 버틸 수 있다 라고 볼 각오에 오 번마 에이치데이, 오 번 에이치데이에 붙여서 쌍으로 복으로 삼 복으로 최선을 다해서 팬 여러분들에게 막권 쳐드릴 부산 일 경주입니다. 부산 제이 경주입니다. 역시 이번에는 어, 천이백 거리에 대한 거리도전인데 아, 십마 삼 번마 선셋 멜로디가 아 정말 확실히 더 보여주더라고요. 오 번을 보내놓고 따라가는 전개 조건인데 뭐 이 번이 친다 하더라도 충분히 천이백 거리 직선에서 이길 수 있다. 직선 근성 있게 이겨버리는 그 노림수를 주목하면서 이, 아, 삼 번마 선셋 멜로디, 삼 번 선셋 멜로디를 배팅에 추로 세우고 무차권을 때려주십시오. 삼 번 선셋 멜로디에 붙여서 꼼꼼하게 천이백 거리 어, 비교 체크를 했고요. 나머지 말 중에서 네 마리 말들 골라냈습니다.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사 번 리아논 포인트, 오 번 마이 데스티니, 팔 번 대호평정, 구 번 블루스카이의 요 네 마리입니다. 자, 기습도 조금 못하고 뭐 뒷심에서는 검증이 필요한 십일 번이나 뭐 이 번이나 이런 말들은 과감히 깨버린다는 도전 의지가, 의지까지 갖고 들어가는 천이백 거리로 펼쳐지는 부산 이경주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사 번, 오 번, 팔 번, 구 번 한 번 더 사, 오, 팔, 구, 요 네 마리만 꼼꼼하고 철저하게 비교 체크한 다음에 뭐 기습으로 쏠 수도 있고 몰고 나가 근성 있게 이길 수 있다. 결성부는 십마, 삼 번마 선셋 멜로디 삼 번에 붙여서 쌍으로 복으로 삼 복으로 최선을 다해서 팬 여러분들에게 막권 줘드릴 부산 이경주입니다.
자, 부산 삼 경주입니다. 이게 승부입니다. 팬 여러분들, 이건 쌍으로 가고요, 삼복으로도 갑니다. 쌍식과 삼복승식에서 각각 돈 환급 받아내드리는 그런 경마 한번 만들어 내겠습니다. 함께 해주시죠. 요걸로 갑니다. 제대로 한번 갑니다. 천팔백 장거리 경주인데 막권 쌍으로 가는 이유, 그리고 삼복도 되는 이유를 분명히 말씀드리면서 돈 환급 제대로 끄집어내드리는 그런 경마 만들어 내겠습니다. 함께 해주십시오. 꼭 함께 해주십시오. 천팔백 장거리 경주입니다. 부산교차 삼 경주 경대승의 쌍식 삼복승식 승부경주 부산 삼 경주 현장 속보. 자, 밑에 자막에 나가고 있는 공육공 육공삼 천 번 그리고 문자 신청에 많은 응원, 뜨거운 성원 바라겠습니다. 부산교차 제사 경주입니다. 혼합경주인데 국산마가 한 다섯 두 있는 경주한 조건입니다. 아, 이거 한번 노릴만 합니다. 칠 번마 도미네이션인데, 아, 이거 분명히 노릴만 합니다. 선행을 못 간다 하더라도 이거 노릴만 합니다. 뭐 천사백 긴 거리 경주이기 때문에 직선에서 이겨버리는 그 노림수까지를 주목하면서 칠 번마 도미네이션, 잘하면 선행도 갈 수 있는 칠 번 도미네이션을 배팅에 축으로 세워놓고 부착권을 때려주십시오. 칠 번 도미네이션에 붙여서 천사백 긴 거리 경주에 대한 거리 조건 최선을 다해서 나머지 말 중에서 네 마리만 골라냈습니다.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이 번 콰트로맥스, 사 번 라운더버스, 오 번 바벨드리머, 십일 번 톱베스트 네 마리입니다. 자, 천사백 거리에 대한 거리 도전, 나머지 말들을 과감히 깨버리겠다는 도전 의지까지 갖고 들어가는 부산교차 사 경주 천사백 거리를 보면서 경마하겠습니다. 삼복 노림수도 있습니다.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이 번, 사 번, 오 번, 십, 십일 번 한 번 더. 이, 사, 오, 열하나 요 네 마리만 꼼꼼하게 비교 체크한 다음에 쏠 수도 있고 뭉쳐서 넘어갈 수도 있다 라고 보도록 하고, 칠 번마 도미네이션, 칠 번 도미네이션에 붙여서 쌍으로, 복으로, 삼복으로 최선을 다해서 팬 여러분들에게 막권 쳐드릴 부산 사 경주입니다. 부산 제오 경주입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경주입니다. 케이알아이컵 삼 세마 대상 경주, 뭐, 뭐 최강의 경주, 한 해를 결산하는 최강의 경주 중에 하나입니다. 뭐 완전 최강이라고 말할 수는 없고요. 뭐 하여튼간에 최강의 경주 중 하나입니다. 음, 열여섯 두의 말입니다. 아, 이거 일 번부터 십육 번까지 이거 정말 주중부터, 뭐 사실 지난주부터 좀 공부를 했습니다. 아, 이거 일 군의 말이 구 번과 십이 번인데 십이 번 위너스맨, 이거 이십 조 최경래 마방, 이거 상금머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승부지가 좀 더 보여지더라고요. 아, 정말 물론 어, 다른 말들도 쏘는 것이 가능합니다. 워낙에 뭐 쏠 말이 많은 경기단 조건이기 때문에 쏠 말이 많다라고 봅니다. 그렇지만 십이 번 위너스맨도 쏠 수 있습니다. 그 점에 대한 포인트를 두겠습니다. 십이 번마 위너스맨, 십이 번 위너스맨을 배팅에 축으로 대놓고 도착권을 때리고 들어갑니다. 음, 안 될 말이 없습니다. 안 될 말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렇지만 천육백 거리에 근성 있게 도전할 말, 일단은 네 마리 말 골라냈습니다. 이렇게 좀 더 체크를 하겠습니다. 당일 현장 스코어를 통해서는 좀 다를 수도 있지만 그간의 팬 여러분들 번호 한번 체크해 주십시오. 일 번 스타플래터, 칠 번 와일드 인디, 팔 번 치프 인디, 십사 번 온누리 질주, 요 네 마리가 아, 더 보여주는 그런 경주의 조건이더라고요. 아, 오 번, 구 번, 십 번, 십오 번. 아, 정말 아직은 덜 보여주는 그런 경주의 조건으로 읽혀집니다. 열여섯 두의 말, 엄청난 경주, 한판 접전 흐름, 부산교차 오 경주, 케이알아이컵 삼 세마 대상 경주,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일 번, 칠 번, 팔 번, 십사 번, 요 네 마리 말, 일, 칠, 팔, 열넷, 요 네 마리 말 꼼꼼하게 비교 체크한 다음에 쏠 수 있다. 일 군말 십이 번만 위너스맨, 십이 번 위너스맨에 붙여서 쌍으로, 복으로, 삼복으로 최선을 다해서 팬 여러분들에게 막권 추천드릴 부산 오 경주입니다. 마지막 경주인 부산 제육 경주입니다. 천이백 나름대로 짧은 거리로 펼쳐지기 때문에 뭐 쏠 수도 있고 뭐 뭉쳤을 때 올라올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사 번마 선라이트 보이, 사 번 선라이트 보이의 직선 다부진 한 발, 그 도전 노림수를 세게 주목하면서 사 번 선라이트 보이를 어떻게 축으로 대놓고 도착권을 때리고 돌아갑니다. 사 번에 붙여서 자, 나름대로 짧은 거리 천이백 거리를 보면서 네 마리 말 골라냈습니다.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육 번 카피댓, 칠 번 영광의 타임, 구 번 아모로파티, 십 번 위닝 댄서, 네 마리의 직선 강공 도전에 대한 노림들, 그 이외 나머지 말 다 세게 주목하고 들어가면서 마지막 경주로 펼쳐지는 부산 육 경주 꼭 먹고 오늘 거 마무리 치겠습니다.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육 번, 칠 번, 구 번, 십 번, 한 번 더 육, 칠, 구, 텐 요 네 마리만 꼼꼼하고 철저하게 비교 체크한 다음에 쏠 수도 있고 막판 이길 수도 있다 라고 보고 될 각오에 천이백 거리에 노림수를 갖고 들어가는 사 번마 선라이트보이, 사 번 선라이트보이에 붙여서 쌍으로 복으로 삼복으로 최선을 다해서 팬 여러분들에게 막권 전드릴 부산 육 경주입니다. 자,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일 펼쳐지는 일요일마 경대승의 압축마권, 두방마권 경마방송을 모두 마치겠고요. 최선을 다해서 좋은 마권, 마권 추천드릴 테니까 경대승의 경마 많은 응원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 금요, 금요일마에서 팬 여러분들에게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